오케이. 애플에 맞춰놨어. lg이노텍 go. 네, 최근 애플이 급등을 한 부분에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전장 중 애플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그중 저는 LG 이노텍을 오늘의 주인공으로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재료를 무시하고 기술적으로만 누구도 따라할 수 있는 매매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 오늘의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긍정이 최고 숏주식 라디오의 푸콘입니다. 네, 현재 시간 오전 9시 38분 6월 13일 목요일이네요. 네, 오늘도 바쁜 시간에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LG 이노텍을 오늘의 주인공으로 선택했는지 그냥 딱 봐도 아시겠죠? 어우, 어제 그냥 바로 갭상승 제대로 해버렸네요. 개인적으로 유심히 보던 차트였어요. 대략 1년 동안 하락 추세를 갖고 개미는 절대 못 뚫어내는 선을 두 개나 뚫어버렸네요. 세력이 제대로 개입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쉽게도 481선을 뚫어내려고 했지만 실패한 모습. 만약 이쪽으로 안착만 잘해주면 더 큰 상승까지 기대해 볼 만한 종목입니다. 네, 주봉도 마찬가지. 여기는 112일선만 잘 안착해주면 더 큰 상승을 볼 수 있고, 보시면 물량도 아주 세게 매집 중. 다시 일봉으로 와서 어제 갭상승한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애플 관련주로 인해 상승한 부분도 맞아요. 하지만 제가 오늘은 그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매매법, 주식을 처음 접하면서 이제 막 입문하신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매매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볼벤, 일목균형표 뭐 싹 다 지운 상태에서 이평선도 딱 112일 요거 하나만 선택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나와요. 정말 간단해요. 설정해둔 선 밑에 있다? 무시하시고 종목 바꾸시면 돼요. 하지만 위에 있다? 그럼 그때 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보시면 짧게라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반면에 어제같이 재료가 좋으면 이렇게 먹을 수 있지만 가끔 이런 상황도 존재해요. 이렇게 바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손절가도 정하면서 들어가는 건데 손절가는 역시 112일선 기준 가격으로 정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저 푸코니는 여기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리냐? 바로 이렇게 최대한으로 먹어낼 수 있게 저는 도움을 드립니다. 그리고 확실한 안착할 수 있는 부분에서 매수 신호, 또 이런 부분에서는 바로 탈출할 수 있게 매도 신호를 드려요. 자, 그럼 또 이렇게 많이 먹어내려면 어떻게 도움을 주는 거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종목, 매수, 매도가 바로 정해드립니다. 이날 제가 드렸던 종목은 한국가스공사였으면서 날짜는 6월 3일 바로 여기였고요. 정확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 이분은 또 이렇게 감사하게 수익을 내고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또 같은 날짜 한미반도체 6월 3일 여기입니다. 똑같이 매수, 매도가 정해드렸고, 네, 이분은 정해드린 가격 부근에서 바로 매도를 하셨네요. 정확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저는 도움을 드리고 있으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유료 아닌 무료라는 점, 연락은 하단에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푸콘이었습니다.
From the top, let's go. Here we go now. Bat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Let's go.